여러분, 하나님 나라의 법은요, 하나님의 말씀은요, 나침반과 같습니다.
아멘.
우리 인생은 사막을 걷는 것과 비슷해요. 그곳에서는 지도가 있어도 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. 내비게이션도 아무 소용없어요. 그래서 이 광야와 사막에서 꼭 필요한 것은 나침반입니다.
아멘.
하나님의 백성들이 광야에서 가지고 다녀야 될 나침반이 무엇입니까? 바로 하나님의 말씀, 하나님의 법이라는 것이죠.
아멘.
하나님께서는 원망불평하는 이스라엘에게 공동체 생활을 이렇게 하라, 하늘 나라 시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법을 주셨습니다.
아멘.
그리고 이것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치유의 하나님으로 역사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.
아멘.
여러분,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고 나면요, 행동이 뒤따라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.
아멘.
하나님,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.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. 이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
아멘.
이스라엘은요, 물 때문에 목말라 죽지 않아요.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그들을 죽게 만듭니다.
아멘.